네, 네. 크레페에게 맡겨만 주세요.
아, 아하하하. 아, 진짜로. 귀엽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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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게 잘 만들었냐? 아, 진짜 몰캉몰캉해 보인다.
네, 네, 맞아요. 저는 교단의 메이드 크레페인 거예요. 크레페, 교단을 위해서, 크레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게요. 크레페는 크레페가 되어서 정말 행복해요. 크레페도 행복한가요? 그럼요. 크레페와 크레페는 일심동체니까. 네, 크레페와 크레페는 일심동체니까.
아, 나 순간 울 뻔했어. 여기서 좀만 더 갔으면 울었다. 아, 나 스토리 개맛있네. 와, 씨. 야, 이걸 보고도, 어? 크레페를 안 뽑을 수가 있어? 내가 모아놓은 신앙심. 이거는 못 참는다. 설마 여기서 나온다고? 에이, 설마.
초피!
매종 SP 사.
카렌.
에이, 설마. 진짜? 진짜?
더러워. 왜 이렇게 너저분하지?
<laughs> 야!
저는요.
어!
크레페! 교주님 집을 터는 청소 메이드 크레페예요.
와!
데르가 누구죠?
와, 이게 나온다고? <laughs> 돌았네. 와, 와, 심지어 이거 200이잖아. 천장 이런 거 없잖아. <laughs> 와, 야, 이건 쓰라는 계신가? 그니까, 야, 이 교환 남았어. 그냥 나온 거야, 10급 했는데. 야, 씨. 야, 감동을 두 번을 줘버리네, 그냥. 어? 아, 야, 스피키 앞으로 내 두 번째 최애다. 어.